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요망한티라노입니다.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이름이 뭐였더라? 이름이 참 길죠? RX0 유니콘 건담 3호기 페넥스 디스트로이 모드 내러티브 버전 골드코팅, full 사이코 프레임 프로토타입 mobile suit, 이름이 겁나게 깁니다. 이 제품은 애니메이션 유니콘 건담 내러티브라는 거기에 나오는 건담이죠. 제가 건담을 잘 모르기도 하고 이렇게 건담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정보가 부족한 점은 양해의 말씀을 맨날 드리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 페넥스 골드코팅 제품 완성이 되었습니다. 만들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지도 않네. 잠깐 이 친구를 치우고, 만들고 나면 이렇게 여분 부품이 남습니다. 흔들흔들 흔들흔들 화면이 자꾸 흔들흔들 거립니다. 이렇게 뿔이 하나 더 남아가지고 뿔이 부러졌을 경우에 교체할 수 있게 된 점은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등에 저 암더아머 D라는 걸 고정할 수 있는 것도 하나 남고요. 요건 이제 저 실드 부품에 꽂을 수 있는 건데 요건 두 개나 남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저 라이플의 탄창 같은 건데, 이건 또 이렇게 장착을 제가 아직 안 해가지고 이렇게 남아있고, 주먹손, 무기 쥘 수 있는 손이 하나 남아있습니다. 그리고 잡다한 것들 좀 남아있고, 근데 제가 조립을 잘못한 건지 요게 남았거든요. 요 조그만 부품이 남았는데 이걸 어디다 끼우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혹시라도 이 제품을 만드신 분들이 아신다면은 이렇게 댓글 같은 걸로 귀뜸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좀 작업하다가 피곤한 상태로 조립을 해서 그런지 빠뜨렸더라고요. 그럼 이제 이 골드코팅 제품의 페넥스를 만나보도록 하죠. 화면으로 봐도 번쩍번쩍 윤기가 금빛이 아주 화려합니다. 이 화려함 하나 때문에 궁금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게 되었죠. 저도. 전체적인 페넥스 제품의 모습을 감상하고 계십니다.
가까이서 한번 볼까요? 가까이서 보면 얼굴을 잘 잡아주지가 않죠. 이 핸드폰 카메라라서. 조금만 떨어지면 이 페넥스의 얼굴을 보면은 지금 눈이 금빛으로 되어 있는데 조립을 할 때 스티커를 붙이는 건데요. 이런 식으로 빨간 눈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빨간 눈을 붙일지 금색 눈을 붙일지 자기가 선택해서 붙일 수 있는 것이죠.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. 멀리서 보는 게 훨씬 더 잘 보이네요. 이 등에 진 짐이라든가 이런 걸 좀 떼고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이 쉴드도 빼고요. 쉴드도 빼고 등에 이 등짐도 빼주고 한 개씩 빼겠습니다. 화려한 만큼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등에 암드아머 D를 장착할 수 있는 요 조인트도 빼주고, 이러면 이 뿔 제외하고는 유니콘 건담이랑 똑같죠. 거의 완전. 아까 이 탄창 부품은 이렇게 스커트에 고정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반대쪽에 끼워야겠네요. 이렇게 이쁘게 꽂아둘 수 있습니다. 이 라이플에는 요런 식으로 탄창이 들어간 걸로 표현이 되어 있죠. 여분 탄창은 이렇게 등에 뒤에 스커트 뒤에 꼽아줬습니다. HG 등급이고 또 변신이 안 되는 제품이라 가지고 이게 조립에 그냥 완성입니다. 그냥 변신 같은 것도 없고 그냥 이 금빛 번쩍번쩍한 걸 감상하는 걸로 만족해야 되는 제품이죠. 솔직히 이 골드 코팅이라는 이런 좀 특별한 제품을 맨날 그냥 기본적인 제품을 만들다가 골드 코팅이라고 좀 특별한 이런 제품을 처음 만들어 봤는데, 만드는 건 다른 제품이랑 똑같았는데 재밌게 잘 만들었는데 부품을 다듬을 때 있지 않습니까? 하나하나 떼가지고 다듬을 때 그때 이 금빛 이 가루가 너무 많이 날아가지고 좀 되게 좀 저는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는 당연하겠지만 이제 한정판이라든가 그런 거는 구입을 안 할 것 같습니다. 이 금빛 호기심도 여기서 끝인 것 같습니다.
또 뭐를 보여드려야 될까요? 변형도 안되고 이 외형이 전부인 제품이라서 손을 한번 움직여 볼까요? 손은 이 정도 움직입니다. 한 90도 올라가네요. 팔도 이런 식으로 90도 정도 구부려집니다. 그리고 뭐 얼굴은 자유롭게 이렇게 잘 돌아가고요. 발도 앞으로 한 90도 정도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다. 뒤에는 뒤로도 괜찮을까? 예, 뒤로는 한 이 정도 구부러지네요. 무릎도 이렇게 한 90도 꺾이고요. 뭐 발목은 이 정도 움직입니다. 까딱까딱. 예. 조립은 뭐 신기하고 재밌었고요. 이 금색의 부품들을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요. 아주 신비롭고 재미있었고, 그냥 건담 좋아하시면은 뭐 당연하겠지만 이 페넥스를 좋아하신다면 또 페넥스는 또 건담 기본 색깔이 또 이런 금빛이지 않습니까? 애니메이션 원작 그 이미지가요. 예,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아까 떼어놓은 암다아머 D라는 뭐 등에 달려있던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? 예, 암다아머 D라는 뭐 부속품이던데요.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금색의 면적이 많아가지고 정말 보는 화려한 맛이 있습니다. 화면으로도 이렇게 번쩍번쩍하죠? 긴 이런 식으로 꼬리도 달려있고 이런 식으로 3단으로 구부러지게 되어 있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그리고 유니콘 건담을 만들면서 있었던 이 쉴드도 들어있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변형은 안 되죠? 예. 이것도 번쩍번쩍. 더 보여드릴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번쩍번쩍 해가지고 화면에는 진짜 이 얼굴 눈도 제대로 잘 안 나오네요. 검정색과 이 금빛이 화려해가지고 번쩍거리면서 검은색이랑 뭐 이렇게 조화가 돼가지고, 아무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도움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매하는데 뭐 이런 무릎 관절 이런데 힘이 별로 없더라고요. 예. 정말 그냥 이렇게 여기 뭐라고 하나, 스탠드 같은 데다 꽂아가지고 그냥 멋진 포즈 잡아가지고 그냥 집에 이렇게 세워두는, 그냥 장식하는 용도의 건담 같습니다.
그러면 아까처럼 풀 무장을 시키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팔에 이런 식으로 쉴드를 꼽아주고, 쉴드는 앞으로 방어해야 되니까요. 그리고 뒤를 돌려서 다시 암담을 뒤를 꼽을 수 있는 이 조인트를 꼽아주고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줍니다. 옆에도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줍니다. 확실히 다 끼니까 엄청나게 화려합니다. 다른 뭐 이제 한정판 이런 데는 제가 관심이 없어질 것 같은데, 한 가지 있다면은 나중에 이제 금액적인 금전적인 여유가 풍부해진다면은 그 한정판 PG 3호기 페넥스 있지 않습니까? 골드코팅. 그게 엄청나게 만들면은 번쩍번쩍하고 굉장할 것 같더라고요. 그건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. 예, 이상 이렇게 골드코팅 HG 등급의 페넥스 제품을 만들어 봤고요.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시고, 예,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